안녕하세요. 테크 유튜버 케빈입니다. 오랜만에 제품을 한 가지를 들고 와봤습니다. 바로 이제 로지텍 G913 TKL입니다. 로지텍 G913 TKL은 유선, 무선 둘 다 사용할 수 있는 low profile 기계식 키보드인데요. 생각보다 뭐 다른 이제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이거 G913 TKL에 관해 많은 분들이 이제 관심을 가지고 계신데, 핸즈온 기회가 생겼으니 G913 TKL 구매를 고려하시는 분들을 위해 오늘 자세하게 뭐 장점, 단점 등 다양하게 제 의견을 모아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제품은 G913 일반 큰 버전과 거의 동일한데, G913 일반 모델에서는 오른쪽에 넘버 패드랑 왼쪽에 매크로 키가 달려 있는데요. 근데 이번 G913 텐키리스 제품에서는 넘버 패드도 물론 그리고 매크로 키 또한 없어져서 컴팩트하게 들고 다닐 수 있게 만들어진 키보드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현 게이밍 시장을 보면 무선 제품들이 어떻게 보면 점점 이제 standardizing이 돼가고 있는데요. 무선 제품들에 관하여 신뢰성이 점점 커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최근에 외국 같은 데도 보면 무선 기계식 키보드를 출시를 하고 있는데, 특히 로지텍은 키보드 외에도 이제 다양한 무선 게이밍 뭐 제품을 시장에 내놓았기도 하였고, 그 무선 기술에 대한 신뢰성이 굉장히 크기에 프리미엄 무선 기계식 키보드라고 볼 수 있는 G913 TKL도 개인적으로 기대가 많이 되는 제품이었습니다. 이렇게 박스에서 열면 키보드가 바로 옆에 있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기계식 키보드는 low profile 기계식 키보드인데요. 이뿐만이 아니라 추가적으로 다른 기계식 키보드가 비교했을 때 좀 몇몇 가지 특징들이 더 있습니다. 키보드 디자인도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고, 브러쉬로 가로로 칠한 느낌의 알루미늄 소재로 되어 있고, 각 양쪽 모서리에서도 엣지 형태로 되어 있어서 들기에도 편한 그런 형태를 갖추고 있어서 미학적으로도 굉장히 좋아 보이고 이쁩니다. 그 중에서 제일 제가 좀 놀라웠던 거는 이게 low profile 기계식 키보드라서 그런지 두께가 기계식 키보드인데도 단 22mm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컴팩트하고 쉽게 들고 다닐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추가적으로 G913 TKL만의 이제 특징들을 다시 말씀을 드리자면, 첫 번째로 이제 G913 일반 모델의 위에 있던 이제 온보드 메모리 키랑 이제 매크로 녹화 키가 F1, 2, 3, 4에 이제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이거는 FN 키를 눌러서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맨 위에 G 로고를 오른쪽에 보시면 오른쪽에도 4개의 버튼이 있는데, 왼쪽에 있는 4개의 버튼은 무선, 그리고 블루투스 어떤 연결 방식으로 사용할지 선택하는 버튼과 그리고 게임 모드, 그리고 키보드 밝기 조절 버튼이 있고, 오른쪽에는 미디어 컨트롤 버튼이 이렇게 4개가 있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미디어 컨트롤 버튼 옆에 볼륨을 조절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스크롤 휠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신기한 거는 이 키보드가 이제 블루투스까지 지원이 돼서 여러 개의 장치를 동시에 연결을 할 수가 있는데요. 초고속으로 1ms/s로 사용하시려면 일반 라이트스피드 무선 연결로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블루투스 연결을 사용해서 블루투스 버튼 하나만 눌러서 다른 장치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USB 수신기를 통해서 언제든지 쉽게 전환해 가면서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이게 지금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라이트스피드로 연결해서 사용하면 1ms로 반응하기에 무선으로 사용하기에도 delay가 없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이 기술 같은 경우 G 프로 마우스라든지 G913이라든지 그런 이제 마우스에 탑재됐던 동일한 기술이 키보드에 탑재된 거기에 신뢰도도 높고 그냥 유선으로 사용하는 것처럼 반응 속도에 대한 delay 자체를 느끼질 못합니다. 제가 이걸 사용해 보면서 뭐 전혀 이제 delay라든지 그런 문제점들을 느끼지는 못했고요. 그리고 배터리 수명 같은 경우 많은 분들이 이제 고민을 하실 텐데 이 G913 TKL 같은 경우 공식 스펙에서 100% 밝기 기준으로 40시간 정도 쓴다고 명시되어 있었는데 제가 실제로 사용해 보니까 뭐 대충 그 정도 가는 것 같고 뭐 조금 더 절약 모드로 쓰신다면 40시간보다 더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키보드 앞쪽 사이드에 마이크로 USB 포트가 달려 있어서 무선 말고 그냥 유선으로 사용하실 때나 충전하실 때 이거 여기 박스에 동봉되어 있는 선으로 꽂아서 쓰시면 되고요. 일단 그래서 G913 시리즈에는 로지텍에서 직접 자사에서 로우 프로파일 기계식 스위치를 만들었는데요. 이걸 GL 스위치라고 하는데 여기서 세 가지 옵션을 선택하실 수가 있는데 제가 오늘 리뷰하는 키보드에 탑재된 이제 GL clicky 스위치와 GL linear, 그리고 하나는 GL tactile입니다. 그래서 일반 기계식 키보드들처럼 옵션이 좀 있어서 마음에 드시는 스위치를 고르시면 되겠고요. 제가 GL linear랑 tactile은 사용을 안 해봐서 어떻다라고는 말씀드리기는 좀 어렵지만 GL clicky 같은 경우 물론 clicky 스위치니까 일반 기계식 키보드들처럼 이제 누를 때 이렇게 딸깍딸깍 하는 키 느낌이 있고요. 그렇다고 뭐 다른 기계식 키보드에 탑재되어 있는 뭐 일반 청축 스위치랑 비교를 했을 때 그렇게 막 딸깍딸깍 거리는 것도 아니고 뭐 작동거리가 1.5mm에 총 이동거리가 2.7mm 밖에 안 돼서 조금 더 조용하게 딸깍딸깍하고 일반 청축에 비해 눌리는 것도 조금 더 부드럽게 눌린다고 보시면 되기에 두께도 얇으면서 만족스럽게 사용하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GL clicky 스위치의 사운드를 조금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RGB lighting을 원하는 대로 수정할 수 있는 이제 G-Hub라는 소프트웨어가 있는데요. 이거는 공식 로지텍 홈페이지에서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이거는 개인적인 의견인데 G-Hub 소프트웨어랑 이제 타사 소프트웨어랑 조금 비교했을 때 개인적으로 G-Hub가 조금 수정하거나 이제 뭐 적용시키거나 그런 뭐 작업을 하기에는 굉장히 편하고 이제 쉽다고 생각을 합니다. RGB lighting 선택 외에도 매크로 등록이라든지 키 설정을 한다든지 뭐 그런 다양한 기능을 G-Hub 소프트웨어에서 수정하실 수 있고요. 제가 사용을 하면서 단점이 좀 몇 가지가 있었는데 일단은 이 맨 위에 탑재되어 있는 이 버튼, 이 고무로 되어 있는 버튼에 대해서 좀 디자인에 관해서 좀 언급을 하자면, 이게 고무로 되어 있는데 사실 이 low profile 기계식 키보드랑 좀 뭔가 맞지 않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다고 해야 할까요? 이거는 좀 물론 개개인마다 이제 차이가 좀 있기에 제가 막 그렇게 자세하게는 언급을 하지는 않겠습니다만, 이 고무 버튼을 누를 때도 느낌이 뭔가 약간 좀 mushy하다고 그럴까요? 좀 약간 좀 그렇습니다. 이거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뭐 개개인마다 차이가 있기도 하기에 그냥 이 정도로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단점은 바로 가격대입니다. 이게 한국 정발가가 제가 알기로는 28만원 정도고 G913 일반 모델이 조금 더 비싼 29만원, 거의 30만원 정도 제가 봤을 때 했던 것 같은데, 물론 다른 무선 기계식 키보드에 비해 이제 프리미엄 기계식 키보드라는 그런 그게 가지고 있기도 하고, 이제 low profile 뭐 얇은 이제 두께와 컴팩트 등 그런 이제 기술이 이제 장점으로 뭐 있긴 하지만 개인적으로 저는 좀 비싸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이것도 개개인마다 다르기는 하겠지만 뭐 누구는 부자고 누구는 흙수저긴 하겠지만, 솔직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마음에 들고 저 정도의 돈을 투자를 할 수 있고 꼭 사야겠다고 하시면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e스포츠 구단에서 한 3, 4년 동안 계속 일을 했던 스텝진으로서, 그리고 현재 호주 이제 리그 오브 레전드 프로게임 팀의 스텝진으로서 말씀을 드리자면, e스포츠 대회들이 열리는 대회장마다 다르기는 하지만 어떤 대회장은 테이블이 진심 이렇게 막 엄청 넓은 곳이 있고, 이렇게 막 피시방 대회 같이 이렇게 완전히 넓이가 이렇게 막 크지가 않은 곳이 이렇게 있습니다. 물론 넓은 곳은 상관이 없지만 피시방 같은 경우 이제 왼쪽 오른쪽에 이렇게 양옆에 유리가 이렇게 달려 있기도 하고, 그게 이제 테이블 넓이가 막 그렇게 크지도 않은데, 이 G913 TKL 같은 경우 tenkeyless로 해서 이렇게 최대한 키보드 길이를 이렇게 줄여서 나온 거기에, 뭐 직업이 이제 프로게이머이시거나 아니면은 뭐 PC방에서 이제 게임을 주로 하신다면 저는 굉장히 적극적으로 이 키보드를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이것도 이제 프로게이머 분들의 이제 개개인마다 다르시기도 하고 이제 대회장 그리고 PC방들마다 다 다르긴 하지만 이게 무선 유선으로 사용할 수가 있어서 큰 대회 같은 경우 이게 뭐 그 전에 다른 팀이 경기를 치르고 이제 뭐 제가 들어가 있는 팀 차례가 된다면 이게 장비 세팅을 하려면 생각보다 오래 걸리기도 하고, 이게 대회 방송 이제 카운트다운 이제 매뉴얼대로 맞춰 이렇게 세팅을 해야 되는데 줄도 막 다른 일반 기계식 키보드들처럼 뭐 그렇게 두껍지도 않고 얇아서 세팅하기도 편하고 무선으로 그냥 사용하기에도 그냥 송신기만 꽂아서 그냥 키보드만 켜두면 키보드 부분 세팅은 다 끝난 거니까 개인적으로 메이저 프로게이머시거나 이제 그런 대회장을 자주 방문을 하신다 그러면 이 키보드를 적극적으로 추천을 해드립니다. 대충 오늘 영상에선 이 정도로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제가 오늘 영상에서 다루지 못했던 거에 궁금증이나 이제 질문하실 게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해드리도록 하겠고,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케빈이었습니다.